웅천 돌문화공원 초대받아 왔습니다.
네, 송년회.
네, 송년회.
그죠?
근데 송년회에도 노래를 시켜주셔야 되는데 먹으라고 하시네요.
네, 오늘 먹는 날이에요. <laughs>
네, 목이 안 좋아서 어쨌든 다행입니다. 노래 안 하고 먹을 수 있어서.
네, 오늘 실컷 드세요.
그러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도 저렇게 해주세요.
어떤 거요?
이렇게 얼굴 3개 나오게.
얼굴 3개 나오게? 그렇게요?
라인 좀 살려서.
<laughs>
<laughs>
네, 김부건 선생님 작품이에요. 예.
이게?
예. 딱 보면 알아요.
아, 그래요?
네.
저는 모르겠네요.
이건 뭘 표현한 것 같아요?
이거.
오른쪽 거. 네.
제가 보기에는 뭐 달?
달?
산이 밑에 산이 있고, 그죠? 여기 산 같잖아. 보는 눈에 따라서 다 틀리겠지만.
아, 그럼요.
저는 그래서 큰 바위 거기가 형상이 여러 형상이 나온다는 걸 알아요.
네. 아.
보는 사람들마다 눈은 다 틀려도 제가 끼기는 해도 제가 보기에는 사람 형상, 동물 형상, 또 엄마가 애기 안고 뭐 있는 형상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온답니다.
아, 그래요. 이렇게 돌을 붙였네. 그죠? 돌 붙였어요. 그죠? 아, 마음이 풍성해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소나무.
정신적으로? 네, 예술 작품을 보면서.
소나무.
네?
아, 저도 이런 거를 보는 게 작가문학 덕분에 제가 보고 있지요. 저 혼자 이런 데 다녀봤겠어요.
아, 여기 좋은, <laughs> 이런 걸 좋아해요, 저. 뭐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아이, 어머님 이렇게 누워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누드로.
뱃속에?
그냥 누드로 엎드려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모르세요? 아, 진짜 너무하다. 네? 너무하셔요, 너무하셔. 네.
여기서 봐도 보이는데?
아,
<laughs> 이제서야 알았어요?
이쪽으로 오니까 여기서는 그걸 전혀 몰랐어.
<laughs> 몰랐어요?
여기 보니까 형상이 딱 나오네.
예. 아, 이거 완전 화려하다 색깔이, 그죠? 색채가?
이런 색감은 나오기 쉽지 않은데.
매화를, 그죠?
신기하다, 진짜.
그죠? 탑과 7층 석탑인가? 산과 달과. 참.
아니, 우리 주민자치위원회
네.
뭐지? 교육을 받을 때 그 교육하시는 분이 좋아하는 나무를 하나씩 적으세요 했거든요.
네.
그리고 응?
기증하는 식으로? 기증?
아니. 근데 무슨 저기든지는 모르고 처음에는 그 좋아하는 나무를 또 좋아하는 나무라든지 아끼는 나무라든지 특별한 나무라든지 이런 거를 내 마음속에 있는 나무를 하나씩 적어라 했는데 저는 박달나무를 선택을 했거든요.
네. 네. 박달나무.
박달나무. 근데 그 나무에 대한 거를 이야기를 해주는, 왜 그 나무가 좋은지,
왜 그 나무가 좋은지.
왜 그 나무를 아끼는지, 마음속에서 그렇게 들어갈 수 있었는지. 근데 박달나무는 계곡에, 우리 계곡 아시죠?
네?
성주 계곡.
네.
저희 큰 바위 옆에 있는 나무가 박달나무예요.
아, 그래요?
근데 큰 거는 하나 떠내려가고 조그만 게 하나 살아서 지금 엄청 커졌잖아요.
아. 네.
근데 거기에 열매가 열어요. 관광객이 거의 이제 끝날 무렵쯤 되면 이렇게 박달이 익어서 떨어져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걸 주워서 제가 관광객분들한테 드리죠.
누가 큰 바위에?
에?
큰 바위는 누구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큰 바위 우리 계곡에 있죠.
<laughs> 큰 바위면 사람, 머리 큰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바위가 그럼 나인 작가님 거기 서 계셔.
아, 그런가? 내가 원래 큰 바위인데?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김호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지금 팜플렛에 실려서 지금 이 웅천 돌문화공원 갤러리탑 2층에서 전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전시 준비가 안 끝나서 그래요.
또 이렇게 외지 분들도 있고 우리 보령 분들이 이렇게 해서 지금 그 전시를 하고 있는 팜플렛들입니다. 예. 아트 보령 now.
아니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지금? 아니 이런 걸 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 어디 <laughs>
노가다를?
누구예요?
예?
카메라맨?
아, 그렇죠.
이런 노가다는 할만해요.
네. 그런 거 할만해요?
네.
아, 강제 노역을 시키시는구만요.
참여하신 분들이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로 외부 인사 뭐 이렇게 초대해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송년기획전 매년 우리가 참여하신 작가분들께서 이렇게 테이프 커팅하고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돼 있으니까 우리 여기 지금 장갑하고 가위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우리 작가 선생님들 하나씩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는 못하니까 내가 오늘 전시의 주인공이다 하시는 분들 하나씩 장갑을 끼시면 되겠습니다. 저기 일단 반대쪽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장갑들 받으셨나요?
그리고 제가 그 셀프 커팅 하기 전에 제가 먼저 이제 그리고 가위를 잡았다라고 하는 이렇게 조합을 해서 이제 그 커버를 하셔야 그 저 뭐야
박성선생님 빨리 들어오세요. 이거 해야 돼.
자, 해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하나 둘 셋. 자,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번 매년 우리가 송년기획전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앞으로 즐거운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다 같이 한 해 동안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좋은 즐거운 그런 시간이 지금부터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보니까 여러 사람 앞에서 쑥스러워서 못하겠다 이런 것 때문에 그러신 것 같아. 다 우리 작품하시는 분들 앞에서 하기가 조금 그러시면 중간중간에 보시면서 오셔서 하나 또 그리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잠시만 여기 계시고서 저쪽에 다 진행이 준비가 다 됐으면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 시를 하나씩 쓰시도록 과제를 드립니다.
그러라.
과제를요?
네.
그러면 뭐 천상 해야겠네.
그래도 미라가 있는데 두 분이 그 정도는 하셔야 되지 않겠어요?
아유, 숙제는 제일 어려운데.
성주 계곡에서 내년에 네
원래 어려우라고 드리는 거예요.
숙제는 어려워요.
박자 꿍짝 해가면서 그 성주에 대한 시를 써서 공표를 한번 해야겠네.
네. 아, 그래야 되겠네요.
그지?
지금 내 머릿속에는 시 한 편이 있긴 한데 아직 토해내지 않아서.
읊어보세요. 아, 토해내셔야지. 뭐 있으면 뭐해.
언제고 그랬잖아요. 봄바람에 스치는 별빛에 사랑과 그리움과 언제고 그랬었잖아요.
노래로 해드릴 듯해.
<laughs> 언제고 그랬었잖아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노래 한 곡 만드는 거예요.
영상 촬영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셀프.
셀프?
네.
Holy night, holy night.